몇 마리 저게? 우와, 둘레는 서열, 열둘레는 세. 와 진짜 많다. 와 저도 살면서 솔게 이렇게 많이 보는 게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우리나라 최북단 백령도입니다. 자 지난번에 여기 백령도에서 우리나라의 그 물범들 보여드렸었는데 사실이 백령도와 물범뿐만 아니라. 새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곳이에요. 우리나라 새들이 약 570에서 590여 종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약 400여 종이 여기 백령도에서 관찰이 되고요. 법적 보호종은 40여 종 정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백령도에 이제 곧 공항이 들어설 예정이라 백령공항. 이 공항이 들어서기 전에 이곳의 풍경이 사라지기 전에 여기 백령도를 한번 보여드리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왔고요. 그리고 지금이 겨울철 새들이 막 도착하는 시기라서 운만 좋다면 굉장히 다양한 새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보시나? 이 참고로 이제 여기는 지난번 물번 영상에 나오셨던 대영도 아, 네. 네. <laughs> 주민 네. 이자 인천 녹색연합 박정우 쌤, 감독 촬영하러 오신가독이 님? <laughs> 저도 나오게 됐네. 뭐 나오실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laughs> 어, 그럼 어, 이제 그런 거는 진행. 어제는 멀미약 때문에 확실히 정신이 막 헤롱헤롱하고 너무 졸렸는데 네. 아니, 오늘은 그냥 좀 괜찮은 네, 것 괜찮아요? 같아요 네. 오늘은 제대로 찾아봐야죠 네. 어? 전봇대 위에 맹렬 있어아 날았네? 아니야 있어 있어요? 네. 어, 뭐, 아 있구나 매 같은데 네매가 맞네요. 저희한텐 관심도 없네요. 쳐다, 쳐다도 안 보네? <laughs> 우리 먹을 만한 게 아니야 지금. <laughs> 배가 고프셔. 오른편에. 오오 제드름이 제드름이. 아니 아니 아춰 멈춰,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지금 경기 하고 있어요 경기 하고 있어. 카메라 카메라 내리면안 되고. 카메라대이좀 애들이 진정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것 같고요. 다 제주도네? 네. 응. 경기하고 계 와, 올해 첫 제드롬이로 백년도에서 보네? 아, 지금 저 친구들은 이동경로상처럼 가는 친구들은 알 거고 아마 일본 이즈미로 내려가는 길에 여기 백년도로 잠깐 아 내려앉은 게아닐까 아 지금 저희 우징이가 경기하죠? 응. 음. 이 오, 제드롬이. 제드롬이들 구나 어, 아침에 나오길 잘했네. 그 가가지고망는데좀더 일찍 나왔어도 됐을 것 같아요 한 아. 네. 여기가 어디지 여기 여기 아 여기였나? 아. 네 오오오 많아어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나지? 북한 쪽에서 오는 거 노랑 노랑이들이네 아. 네 노랑 비자 비저... 노랑이들이네 오 아. 방금 지나갔을 땐 없었는데 어, 어. 두 마리 있었던데 네. 지금 도착했다 봐하겠죠 네, 네, 제가 어제 집에서 예전 기록을 한번 봤거든요. 근데 요 시기에 노랑불이저새가 집단으로 이동할 때 들리더라고. 어, 노랑. 노란... 어, 다들 쉬고 기단장하고. 응. 응. 네. 한번 가 봐요? 뭐부산교 한번 쓱 살펴볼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제일 까뭐뭐 잡은 같아요. 시니 잡은 거도 뭐가 죽었나 근데? 누울까? 새 같은데? 지금 털뽑고 있는 중 네, 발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아침부터 행고 있는 줄 알고 고날아가기에는좀 큰거라 어, 어, 어. 어, 털을 기가 막히게 뽑는다어고 응? 있는 어, 맹고 있는 줄알아 있는 줄맹고 있는 줄 알고 있 뭐할거뺏어안 네. 근데 제 말똥갈이 발에도 뭐가 들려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풀숲에서 저 자기가 잡아온 걸 먹으려는 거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저게 지금 아쉽지는 않구나. 예. 네. 네 뭔가 먹고 있어요. 음, 맹금류들 먹고 있을 때는 먹느라 정신 없어가지고 좀 가까이서 봐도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100% 아닌데. 애매하네 지금 시동 정도는 걸어서 혹시 여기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한번 얘 볼게요 눈치를 지금 괜찮긴 한데 경기 안 하긴 해요 지금 먹느라 제일 정신 없을 타이밍이라 완벽합니다 비가 좀 세게 내린다는 거 말고는 완벽합니다 어, 날았다. 아이고. 이거 어떡해. 갑자기 날았네? 까마귀. 내가. 그 자리. 잡혀있네. 사구나 아, 먹어요. 아, 설계 이쁘다. 옛날만큼 다시 망아졌으면 좋겠어. 설계가. 먹을 게 많아야 많이 올텐데. 걸고 갔다. 난안 아, 차가 오나? 앞에 근데, 아. 응. 내 앞에 차가 오고 아직도. 아 여기서. 속이 진짜 이쁘네. 잘 보면서 네. 보면서 가요 네. 구인지솔르겠어요누인가모거어요개부인가모르 오, 저다솔구인데 모르겠어요. 누구인지 모르 우와 요 누구인지 모어요누는인지모어요 솔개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처음이야 음... 이렇게 큰 맹금류가 저렇게 때로 모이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거의 보기 힘든 짐 풍경인 것 같거든요 어... <laughs> 근데 저렇게 앉아있는 거는 처... 저도 처음 봤어요 앉아있는 네. 아, 이런 거는 오... 처음 있었어 완전 괜찮아 음... 지 70년대인가? 음... 70년대인가 90년대만 해도 솔개가 전국에 이렇게 많았대요 음... 아 70년대였다 음... 왜냐면 쥐잡이 운동 아 농약 그때... 네, 가지고... 그때 쥐약을 하도 많이 쳐가지고 그때 전국에 솔개가 음... 이렇게 많았었는데 그 쥐약 때문에 다 사라졌다고 들었거든요 음... 지금 한국에서 사라졌던 풍경이 약간 눈앞에 다시 나타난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어우 저는 이런 풍경 못볼줄 알았어요 뭐왜 어, 타나가지? 갑자기 타나네 다 같이 이동할 타이밍인가? 그지? 어 이거는 휴대폰으로 찍어야겠다 네. 나인마 박사 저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안녕하세요, 선이. 네. 3회전 전에, 4일전에3일전 아, 아. 근데 왜못 봤지? 거니 투 마리. 설계무리가 62마리 yeah. Yeah. 아. Oh, yeah. 11, 11 마리? 제드루미 예. 11. 와인앱 크레인. Wow. 응. Did you see the great spotted eagle in u t a h sitting on a pole? t o d 와. 일단 그러면 한라월의 엉독새 찾고 가 볼게요. 네. 재미있는 새공년 있으면 연도 네. 아, 네네 저하고 뭐... 알겠습니다. 쌤안이보세요 <laughs> 네. 네. 오늘은 백령도에서 새를 볼수 있는 마지막 날인데 엊그제 날머스 박사님에 맞췄잖아요. 오늘은 날머스 박사님이랑 같이 다니면서 한번 새를 찾아볼 겁니다. 그분이 백령도에서 새를 보신 경험이 엄청 많다 보니까 백령도에서는 어떻게 새를 찾으면 되는지 옆에서 보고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요. 아, 좋았습니다. Good morning. How are you, sir? No, sir. I d 소리 t know. I 원래 n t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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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I d o 여기는 심천각이라고. 일단 아침에 전망 좋은 곳에 오셔서 새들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본 다음에 조사 루트를 짜신다고 하네요. 박사님 조사하실 때는 소리로 새를 많이 찾시기 때문에 이 목소리를 조용조용 해야 됩니다. But t h confu oh. That's not g a t s a also Alice is really bunting. Ooh. No, no? I think that's a very common limits Or bunting. Oh, really? Uh, that's their fly call. It's a thicker call than Alice's. Rustic bunting, yellow throat bunting. Pointing <laughs> there. <laughs> is land there is Shandong small bird usually migrate at night very strong north wind two days ago <laughs> and yes and rain and yesterday pushed lots of birds going from Russia to southern China down into Korean peninsula many into this peninsula here as sun rises some birds start migrating others Look to go for land. So the birds that are already out over the sea make a decision. Can I make it all the way to Shandong or not? I don't know. So they come back. This is what we see in the morning, and by watching this, you can get a sense which species are on the island, which species are undergoing migration, what kind of number of birds. Rustic buntings. 진짜 새들 이동하는 게 보인다. 이게 영상으로 찍기는 어려운데 신기하다. 에세물이. <목소리> Which <목소리> way to go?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리로 새를 찾고 동조하는 능력이 경지에 도달하신 분이라 저도 보자 보면 신기해. 진짜 신기해. Worth checking them, gentlemen. We are him, Mori on Muni. Him, Mori on Muni. Yeah. Tasso, Mari, a Himori. Oh, one there. What a Oh. Wow. Please get a photo, middle one. That's a hybrid. Common talk and Himori hybrid. That is amazing. Mm -hmm. Has a black throat. Wow! Yes, the common tokai hybrid, right hand side. Oh. Oops! Oops! Oh, oh! I'm not sure if it's taken or not. You saw the bird, though. Uh, I'm not sure. <laughs> that one too. A clear, clear black triangular throat. 몇년 전에 여기 백령도에서 검은턱 오목눈이라는미기록종을 발견하셨었는데 그 검은턱 오목눈이랑 흰머리 오목눈이 잡종 개체를 방금 보셨다고 r e b 와, 대새들 때로 이동하는 거봐 우와 저기 이제 하늘에서 새가 쏟아지는 거지 Cool, cool thing about them you see when they fly out over the sea, and then they allow themselves to get blown up. They're flying backwards and around to get the right height for the wind, so you can see these shimmering balls out over the sea two kilometers away. Oh, absolutely so cool! Oh. Wow. 오 만났어. 날 아, 높이 올라간다. They're really going high. Yeah. That's what I mean. It's so cool. And you can see them spiraling up and up and up, 어. up to a kilometer or more, and then they then they move. Yeah. 와. Yeah, 중국 삼동반도가 180km. 180km. 예, yeah. yeah, 바로 가면. 연. amato se shikan, se shikan, se shikan, heito chaka hal suise. te da. rango bechimbakse. you know that call, right? rango mm bechimbakse. easiest tit. that chichit. but this is the easiest call. constant uh, long-range contact call. and flying overhead, they do this call. Mm -hmm.

This 오, 와우. Beautiful, yeah. 오 오. 와. 아, 이쪽 ah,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싶은데? Yeah. 얘는 그냥 흰머리 옥누리 옮는... 얘 말고? I think... 아, yeah. 아, 아, yeah. 어, 검은턱 딱 보인다 머리는 흰머리 옥누인데 검은턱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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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오 너무 귀워 여오쟤가 진짜 그레이한데? 어오 아. I think I got few photos. Wonderful. 와 재밌는데? 아. <laughs> 그러게요. <웃음> <웃음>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하자면 얘가 우리나라 텃새 오목눈이고요 그다음 얘가 흰머리오목눈이 겨울철 습니다 그리고 얘가 2022년 소청도에서 발견된 미개록종 검은턱오목눈입니다 얘 특징을 보시면 턱이 검고 눈썹이 진하고 날개 위가 회색입니다 이런 점들이 다르죠 근데 이번에 저희가 본 애들을 보면 얼굴은 흰머리오목눈인데 턱이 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얼굴은 오목눈인데 검은턱을 가졌고 날개 위쪽도 회색이죠 그래서 특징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교잡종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Now you this is certainly first record in Korea of hybrid silver throated and yeah. That is very cool. What? So big flocks of brambling. Yeah. Also saw the Che to Rumi this morning. I mean this that's is good bird right. Yeah, yeah, good birding. Hello. Yeah, hello. Oh, my, my <laughs> 사진 어제, 어제도 들었어요? 사진 마당에서 어디를 보고 이렇게 사진 찍으시더니 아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서 보고 사진 찍으시더라고 네, 네. 대추 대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새 조사하시러 네. 네. 그러니까 해마다 오시잖아 해마다 1년에 두번 오는 거 같아 네, 그래서 봐요 네, 매년 매년 오세요 매년 오시니까 네. 알아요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운전해 주시던 선생님은 일이 있어서 가셨고 이제 대중교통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무어스 박사님 여기 백령도 오실 때마다 매년 조사를 오시거든요. 조사 오실 때마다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조사를 하신다고 제 <laughs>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웃음> <웃음> <거야. 밥을> <laughs> 버스는 깨끗하네. 새거네, 새거. 우리밖에 없어. 기신 왼쪽으로 가면요. 우리가 기 기사님 여기. 박사님 자주 보셔서 이제 얼굴도 아시겠어요? 아이고 베이지 뭐, 벌써 몇년됐는데요 네, 13년도 뭐. <laughs> 짜리네. 네, 제가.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오오, 유리안 비르. 아우슈비그 알라키 그렇게 나어요 이제 위장색이 엄청 뛰어난 새라서 저렇게 갑자기 안날라고는 몰라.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몰랐을 텐데. 어머, 우와, 파블, 파블레로, 붉은 왜가리 아니, 갈대밭에, 아니, 갈대밭에 귀한 애들이 막 툭툭 튀어나와. <laughs> 아니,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 저 친구는 붉은 왜가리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보이는 왜가리랑 다른 새입니다. 이동 시기만 보이는 나그네 새인데, 아, 갑자기 튀어나오네. <laughs> 어 oh, oh, one more? One more? I mean, 아, 방금 날아간 것도 알락해오라기. Please be ready. 누 k n o 아니, 이거 영상으로 안 찍었으면 아무도 안 믿었을 거야. <laughs> 와 진짜 많다. 어, 아, 알락해오라기 세 마리 째. p e a o u i 다섯 마리. 아, I, I guess we've seen three means maybe ten or t w e n t 이제 백영도에서의 5일간의 탐조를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이 6일째고. 이렇게 새를 막 엄청 많이 본 느낌은 아니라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제 나이머스 박사님이랑 이런저런 재밌는 새 많이 봐가지고 그나마 좀 마무리가 잘된 느낌? 어제 101쪽 나왔대요. 101쪽... <laughs> 그 정도면 많이 본거지뭐어여튼 여기 백령도에 공항이 들어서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백령도의 자연을 보여줄 수 있도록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 겨울이나 다음 봄아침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